오늘의 재밌는 얘기가 뭐가 있을까? 어? 재밌는 얘기가. 아, 첫 번째, 음, 오만 명이 에, 환자가 발생이 됐는데 코로나요. 어, 으로 지금 음, 입원을 하, 어, 하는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서 어, 앞으로 일반 병동의 부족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음압병동이 각 병원마다 아, 주문이 늘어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어, 그거보다 더 어, 이슈거리가 뭐냐, 뭐 카카오뱅크가 아, 뭐 이천억 어, 실적 어, 순이익 나왔다고 역대 최고라고 나온 부분은 뭐 은행권들 뭐 다 나왔으니까. 음, 근데 카카오뱅크 한번 차트를 한번 좀 이따 보고 바닥을 찍을 쯤 됐나 한번 체크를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빅뉴스는 뭐냐 여러분들, 면세점. 보시면 다음 달부터 면세점 구매한도 사십삼, 사십삼 년 만에 폐지. 빅뉴스가 아니, 아닐까요 여러분들? 지금 면세점주 관련주들이 전부 다 어때 지금 상황이? 단 한 번도 면세점주 관련주들이 고개를 못 들었어. 어, 다른 여행주, 어? 화장품주 뭐 이런 애들 조금 조금 몰이 드는 애들 외에는 어? 어, 항공주, 어, 그죠? 어, 코로나에서 피해본 애들이 고개 음, 몇 명, 몇 군데 든 외에는 얘는 아예 들지도 못했어, 면세점주는. 근데 어, 오늘 이 뉴스가 사십삼 년 만에 어? 면세점 구매 한도가 폐지된다는 뉴스가 떴어요. 어, 그래서 면세점주를 여러분들한테 동그라미 쳐줬죠. 자, 동그라미 쳐줬다 일 번, 어, 안 쳐줬다 이 번. 음? 쳐줬죠?
타크님이 천백십일.
어, 어, 쳐줬죠? 미국이 마스크 이제 실내에서도 이제 벗는 추세로 지금 돌아갔다는 얘기 뉴스 나왔고요. 자, 비트코인 현재 지금 음, 육천만 원을 돌파 못하고 오천만 원대에 있는데 잘하면 돌파할 것 같아요. 오늘 미국장이 좋아갖고 상승했다가 육천만 원을 터치했다가 좀 빠져나올 것 같아요. 아, 하지만 본격적인 상승은 음, 저는 아니라고 봐요. 어, 어, 기술적 반등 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아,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뭐 금리 인상은 뭐 일곱 번 한다는 거 올해 에, 그건 뭐 다 아는 사실이고 여러분들. 어. 자, 유가는 지금 뭐 침공하게 되면은 러시아가 뭐 백이십 불까지 올라왔는데 뭐 그건 기본 뭐 다 아는 사실이고. 음. 아, 지금 백 불대를 못 가고 무너질 수도 있겠죠. 근데 백 불대는 어떻게든 한번 뚫고 뚫었다가 죽지 않을까. 아, 아, 좀 그렇게 예상이 돼요. 아주 어, 전쟁 느낌을 확 들게까지 한번 고조를 한번 만들고 어, 뭐 끝이 나지 않을까. 어, 어, 왜냐면 지금 중국 베이징에서 올림픽이 있어서 협의가 뭐 되는 척하는 분위기를 보이다가 이 베이징 올림픽이 끝나면 또 한번 하, 전쟁 날 듯이 다시 한번 불이 한번 붙을까 그런 거가 좀 음, 느껴지는 냄새가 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알, 아시고요. 자, 오늘의 뉴스는 어, 전체적인 뭐 등등등등 어, 어, 게임사들 에, 뭐 오늘 위메이드 하락 그 부분하고요. 어, 실적은 잘 나왔으나 뭐 그건 뭐 다 아는 사실.
자, 카카오뱅크 뭐 순이익, 은행권은 지금 실적 다 잘 나왔어요. 카카오뱅크만 오늘 뭐 뉴스 볼 필요는 없는 거고. 자, 그래서 어, 또 한 군데 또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거는 이제 에, 코로나 오만 명이 지금 넘는 관계에서 일반 음, 병동으로 입원하는데 아, 부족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돼서 어, 음악병동 관련한 주들이 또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면세점, 음악병동 어, 그 두 가지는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나, 아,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오늘의 뉴스 여기까지 마무리 드릴게요. 예.